어, 이 자연을 보고 하나님을 점점 더 직접 더 알 수 있다거나, 그래서 이런 것, 이런 걸 넘어서 우리를 하나님에 대한 점증, 점점 늘어나는 지식으로 직접 인도해 줄 어떤 길을 찾으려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을 직접 파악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거죠. 그렇게 하려고 하는 순간에 거의 즉시 그 길은 희미하게 사라져 버립니다. 공포와 신비, 공포와 신비, 하나님의 깊고 깊은 경륜, 우주에 얽히고 설킨 역사가 그 길을 집어삼켜 버립니다. 그러니까 자연을 보고 하나님을 하려고 하다가 이제 그, 그 길을 가려고 하다 보면은 우리가 공포도 체험하고 신, 뭐 그걸로는 도저히 우리가 도달할 수 없던 신비, 뭐 하여간 역사 이런 것들이 그 길을 집어삼켜 버립니다. 그 길을 그런 식으로는 통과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우리 길이 막히면 이제 돌아가는 우회, 우회로로 가야 됩니다. 자연의 언덕과 숲을 떠나서 어떻게 어디로 우회, 우회하느냐? 자연의 이 언덕과 뭐 바다와 숲 이런 것을 떠나서 우리의 서재로, 교회로, 성경으로, 골방으로 되돌아가야 합니다. 되돌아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 않고 거기에 그냥 이게 다라고 여기서 내가 어떤 궁극, 궁극의 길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자연을 그렇게 대하는 순간 자연에 대한 우리의 사랑은 일종의 종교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것은 우리를 오히려 어떤 암흑의 신이라고는 말하지 않겠지만 큰 착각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어, 자연은 우리 속에 어떤 갈망을 일깨워준다. 도시 생활에서 느끼지 못한 자연을 보면은 아름다우면서도 우리 이것으로 충분하다 싶은 어떤 우리를 채워주진 못하고 어떤 것에는 오히려 갈망이 생겨난다는 겁니다. 이분의 표현들은 갈망을 일깨워준다. 그런데 자연은 우리에게 자신이 일깨워 놓은 갈망들을 채워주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어떤 궁극적인 질문들에 답해주지도 못하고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주지도 못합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참된 여정에는 이 자연만 보고 있어서는 안 되고 끊임없이 자연에 등을 돌려야 하는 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새벽녘 들판을 떠나 비좁은 예배당에 들어가거나 어느 가난한 동네 교회에 봉사하러 가는 이런 일들 말입니다. 물론 이제 그런 일에 있어서 우리가 자연을 보고 느낀 감동이나 이런 것들이 그, 그 여정에서 하나의 유익한, 그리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꼭 필요한 입문, 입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입문 이상의 역할인데, 왜냐하면은 어, 자연에 대한 사랑에 그 이상의 역할을 허락하지 않는 사람들이야말로 여전히 그 사랑을 계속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의 요 정도의 어떤 사랑이면 됐지, 내가 마치 뭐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이제 그런 것으로 대하지 않고 자연의 적절한 정도의 사랑을 유지하는 사람이 사실은 그 자연에 대한 사랑을 붙드는, 붙들고 있는 겁니다. 어, 이 자연에 대한 사랑이 하나의 종교로 세워지면 그게 신이 되기 시작하고 따라서 악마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한채 참된 신이 아니니까 악마가 된다는데, 그러나 이 악마의 특징은 뭐냐? 악마는 결코 자신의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연을 거진 궁극적인 것으로 여기고 자연에 대한 사랑, 그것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되는가? 자연은 결국 시들해질 수밖에, 시들해집니다. 그 시인 중에 사무엘 테일러 콜리지, 콜리지는 결국 자연에 대해서 무감각해지는 것으로 끝났고, 워즈워스는 그 영광이 사라져버렸음을 탄식하는 것으로 끝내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우리가 아침 일찍 정원에서, 우리 지금 바닷가에서 이슬과 새와 꽃과 해와 구름에 대한 관심 보다가 이제 that's it, 이거 다 하고 오히려 관심을 단호히 끊고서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느새 오히려 이 자연의 아름다움, 자연의 신선함과 기쁨에 압도된 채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 압도되는 감정을 그걸 얻기 위해서 자연 내에 또 나가보십시오. 정원에 가고 바다에 가고. 그러면 어느 정도 나이가 들고부터는 십중팔구 아무런 감흥도 얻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그, 어, 자연에 대한 우리의 사랑, 어떤 감동 이런 거를 말하면서 이제 이런 말을 했는데, 제가 그 가끔씩 이제 보고 이렇게 듣는 것 중에 하나가, 아, 우리 정기석 교수한테도 그렇고, 에, 미술 얘기를 누가 해설을 해주면 참 그 재밌습니다. 근데 어, 그림, 그림 사실 이 그림만 봐가지고는 저는, 저는 그런데, 어, 뭐 그렇게 뭐 큰 감동을 느끼는 것은 아니고 저는 그렇습니다. 근데 그림이 뭐 아무리 유명한 그림, 뭐 모나리자니 어쩐 것을 하더라도 그림을 우리에게 그 그림을 더 잘 감상할 수 있게 해, 그 해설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는 그림만 설명하는 게 아니라 레오나르도 다빈치라고 하는 사람을 설명하죠. 그 사람이 어떤 때 어떤 환경에서 태어났고, 아, 그 사람의 어떤 예술관 이런 것은 어떻고, 그 사람이 무엇을 표현하고자 이런 그림을 그렸고, 이 그 표현에는 뭐가 독특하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할 때 조금 더 우리가 그림을 잘 감상할 수 있게 되고, 음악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clears throat> 그 미술이건 음악이건 아, 그 창, 창조물에서만 얻는 감동이라고 하는 건 다 한계가 있고, 그, 그 작가, 작가와 더불어 작가를 알고 작가와 그 작품의 관계를 우리가 이해할 때 그 작품에 대해서 이제 온당한 이해 가질 수 있고, 또 어떤 때는 그 작가의 한계를 모르는 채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냥 그 뭐 얼추상치 않고 뭐, 뭐 굉장한 뭐, 어, 거친 거룩한 작품인 것처럼 이제, 어, 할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이 아름다운 데 와서, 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이제 보고 감동을 받으면서도, 어, 이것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이해 받아들이고, 그래서 이것을 지으신 그 작가, 이제 오히려 그 작가에게 어떤 때는 우리 관심을 기울이고 할 때 오히려 이제 그 <clears throat> 작품이 작품으로서 우리에게 어떤 그 생명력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지, 어, 이제 그렇지 않을 때는 아까 말한 뭐 시들해지든가 오히려 어, 잘못 길을 걸어가, 걸어, 걸어가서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인간 속에 있는 어떤 영원한 그 거룩한 것에 대한 갈망을 일으켜 놓기만 하고 채워주, 채워줄 수는 없다. 이거는 뭐 어디까지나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 것이니까. 어, <clears throat> 제가 무슨 그 결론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한 것이 아니라 이런 어떤 그 어, 면이 있는 것을 아침에 이제 말씀드리고, 그래서 그것은 우리가 어, 자연을 어떻게 하면은 더 온당하게 즐기고 더 유익하게 즐기고 어, 할 것인가 어, 하는 느낌을 아침에 좀 말씀드려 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찬송가도 아침에 참 아름다워라. 그런데 이것이 내, 내 아버지가 지으신 세상이다. 이제 이런 얘기를, 어, 이런 그것을 시, 그런 시를 찬송으로 만들었고, 근데 이것이 참 아름답지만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는데 정확히 그 우리가 가게 될 그 캐나다 로키의 파크 리지라고 하는 데서 저한테 든 느낌인데 너무 아름다운데 정말 저 올라가서 보니까 <laughs> 와, 가슴이 그냥. 그런데 이제 그 천상 이제 목사이신 분 오다가 만일에 만약에 여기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와서 어, 너 저기 그때 나한테 와서 검사한 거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암이, 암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여행 마치는 대로 와서 자세한 검사 받아보자. 그래도 그 광경이 그렇게 아름답고 감동이 오겠습니까? 아, 그게 뭐 순식간에 뭐 시들해버리고 아무런 별로 결코 아름답지 않은 것으로 되지 않을까요? 근데 오히려 자연의, 자연의 한계가 이제 그런 것이고, 오히려 어, 예수, 예수는 오히려 그럴 때 더 우리에게 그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드러낸다. 그래서 이제 이 만유의 주재, 그때 이 찬송이 생각났어요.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그분이야말로 내가 사모해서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우리는 자연은 영광의 이미지, 자연은 영광의 이미지. 그러나 예수야말로 내 직접 영광이 되신 주님이 되신다. 그래서 이 절에서는 이제 자기가 그때 보는 자연을 묘사하죠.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 수목. 여러분들 시 쓰는 분은 이제 그걸 여러분 걸로 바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다에서 보는 <laughs> 풍경으로, 여러분 자신의 걸로. 이게 다 아름답기도 하고 참 묘하지만 순전한 예수는 그것들보다 훨씬 훨씬 더 아름다워서 내게 봄 같은 기쁨을 주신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뭐 다 아름답게 빛나지만 주 예수의 빛은 더 찬란해서 그런 것과 비교할 수가 없다. 이제 그런 것이고, 어, 아까 저 사랑의 하나님 귀하신 이름은, 이게 어린이 찬송인데, 어, 사랑의 하나님 귀하신 이름은 내 나이 비록 적어도 잘 알 수 있어요. 뭐 우리가 뭐 백 살이 된들 하나님 앞에서 뭐 나이 들었다고 할 수 있겠, 다, 다 어리죠. 아, 온 천하 만물이 다 그림책 같으니 그 고운 그림 보아서 그 사랑 알아요. 저 고운 꽃밭에 비가 오다 개이면 하늘에 뻗친 무지개 참 아름다워요. 저 푸른 하늘의 수많은 별들도 주 하나님의 사랑을 늘 속삭이지요. 하는 그 이제 어린이 찬송인데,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우리 그 두 찬송 만유의 주제하고 아, 아, 아까 그 두 개 불렀죠. 그래서 이제 어린이 찬송하고 <clears throat> 우리 둘 더 불렀으면 하는 거 하나는 육십칠 장 영광의 왕께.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도 이 영광이라는 표현을 안 쓰죠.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을 늘, 늘 찬송하라. 예부터 영원히 참 방패심이. 그러니까 우리는 이 아름다움의 세계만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사실 살다 보면 우리에게 고난도 있고 우리를 공격해오는 것들도 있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셔서 우리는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을 보면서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그러니까 자연을 보면서 이제 거기서 어떤 궁극의 뭐를 찾아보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적어도 우리는 그 작가, 이제 자연을 보는 그 눈이 많이 다르죠. 이 자연을 보면서도 이것은 어, 햇빛은 하나님의 옷과 같고 내게는 이 궁창 이것은 하나님의 집처럼 이제 보이는 거죠. 큰 우레소리로 주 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그러니까 뭐 쾅쾅 우레가 칠 때, 커다란 폭풍이 불 때 거기서 어떤 하나님의 어떤 움직임을 이제 감지하는 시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 아름답고 또 놀라운 일이 가득한 이 땅, 이게 다 주의 조화다. 그 힘찬 명령에 터가 잡힌다. 이 질서가 유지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흔들릴 수 없는 어떤 명령을 내려주셨기 때문이고, 그래서 그 푸른 바다는 그 하나님의 옷자락이다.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그 주를 의지해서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어라. 그래서 이제 이런 자연을 보고 우리 삶에 이제 함께 하시면서 간섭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 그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찬송이 참 아름다운 찬송입니다.